저기, 저 아까부터 지켜보고 있었는데요. 저 마음에 들어서 그런데 저 연락처 한 번만.
됐거든요.
아, 진짜 마음에 들어서 그래요. 저 연락처 한 번만 꼭 찍어주세요.
가병일 가지실래요? 아, 됐다고요.
아, 진짜. 아니, 그런 게 아니라 여기.
얼마예요?
6,000원입니다.
아, 저 진짜 마음에 들어서 그런다니까요. 저 연락처 좀.
됐거든요.
아, 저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에요.
계산되었습니다.
아이고, 젊은 친구 너무 고마워.
아니,
아유, 착하기도 하지. 복 받을 거야. 아유.
어머, 모바일 티머니 쓰세요?
예.
센스 있으시다. 그것도 부탁할게요.
예.
연락 주세요.
네.
모바일 티머니. 궁금하면 눌러봐.
애인이 필요하면 눌러봐.